자, 올해 구월 중순입니다. 예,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자, 지하철 안을 한 여성분이 어슬렁 어슬렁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평범하지 않아요.
자, 어, 지금 휴대폰을 보고 있는 한 남성분에게 다가갑니다. 근데 지금 이 남자는 그 여성이 왔는지 눈치를 못 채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갑자기
뭐야?
뭐 하는 거야? 바, 아, 껌?
풍선껌을, 풍선껌을 이 남성 얼굴에다가 터뜨립니다.
뭐 하는 거야? 왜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어, 풍선껌을 터뜨립니다. 아, 방귀를 터뜨리는 게 아니고 풍선껌을.
아, 비슷했다.
어, 풍선껌을 터뜨립니다.
<laughs> 아우.
방귀보다 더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어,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성희롱인가?
예. 자, 이번에는 이제 다른 승객 쪽으로 갔습니다. 다른 승객을 이렇게 좀 유심히 살피더니 풍선을 또 불어서 펑! 예.
왜 저래? 이상해.
어, 그랬더니, 야, 지금 한 남자분이, 예, 당황하면서, 어우, 기겁을 합니다. 이거 뭐야?
아, 근데 왜냐면 풍선껌 이렇게 탁 터지면서 침도 튈 수
이러면서.
아,
있잖아요.
예. 또 반대편으로 또 갔어요. 예. 어, 여기서도, 어우, 이번엔 제법 풍선이 컸습니다.
왜 저래, 진짜.
예.
아우, 아주머니.
아, 왜, 왜 저러는 거지?
아.
아.
어, 뭐야?
자, 며칠 뒤에 같은 사람입니다.
뭐야?
칠 호선에 그 풍선껌 여성이 또 나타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하철 그 손잡이 봉에 매달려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지하철 풍선껌녀로 어, 불리고 있는 한 여성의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남자한테만 저러네. 에휴.
아, 근데 정말 세상은 넓고 빌런은 많다.
응.
예전에 지하철 단소남도 유명했잖아요.
아.
예.
어, 근데 거의, 어.
잊을만 하면 새로운 빌런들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둘이 대결해도 되겠어요. 약간 쌍벽을 이루는.
단소 팍 이러면서 풍선껌 팍 하고 단소 팍 이러면 풍선껌 이렇게 불고
완전 민폐. 어. <laughs>
예.
둘이 한번 만났으면 좋겠네.
그리고 또 옆에서 뛰고 있어.
어떡해.
그러게요.
도대체 저 여성이 왜 저런 행동을 하는지 아직 제대로 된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음.
다만 어, 다들 좀 이상하다라는 걸 느끼셨겠지만 복장 자체가 아무리 더운 여름이라 하더라도 그다지 야외에서 외출할 때 입을 복장은 아닌 것으로 보이거든요.
너무 헝해요.
네.
그다음에 이제 빨리 뭐 이렇게 옆을 보고 하는 행동도 아니고 느긋하게 앞뒤 보다가 자기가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대상으로 점찍은 남성에게만 다가가서 장난하듯이 저런 행동을 계속 하거든요. 어, 정신과적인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조현병이 있든지 어떤 행동 통제, 사리 분별, 주변에 대한 인식 이게 제대로 되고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뭔가 퇴행 현상, 어, 어린아이가 된 것 같은. 예, 그래서 친구나 이렇게 짓궂은 장난치듯이 물론 지금이야 이렇게 우리가 웃을 정도의 이상한 빌런이긴 하겠지만 저런 남에게 불쾌감 야기하는 행동하다가 상대방이 오히려 어, 분노를 참지 못하고 어, 좀
음. 음.
어.
폭행을 할 수도 있고요.
그쵸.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이 있을 것 같아서 좀 빨리 좀 치료를 제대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근데 뭔가 저 빌런은 뭔가 불쾌하게 뭔가 하긴 했지만 막 폭력으로 뭔가를 때리거나 그러진 않아서 처벌이 조금 애매한 것 같기도 해요.
어. 음. 그러게요. 이게 참 처벌하기가.
네, 그런데요, 이 철도안전법에는 정당한 사유 없이 질서 유지를 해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음. 이 질서 유지를 해치는 행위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 평온함을 유지하는 상태까지 포괄적인 개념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에 따른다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 정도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아, 오, 꽤 높네요.
음.
백만 원짜리 풍선껌.
예. 그러니까요.
백만 원짜리
네.
풍선껌 많이 살 수 있는데 백만 원이면.
풍선껌이요. 네. 어휴.
아. 아무튼 공공장소에서 다른 사람에게 지나친 불쾌감을 주는 행동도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삼월에 어느 주택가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 한 남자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근데 가다가 잠깐 멈춥니다. 어? 뭘 놓고 왔나? 어?
담 넘는다.
어.
그러더니 옆으로 난간 위로 올라가서 창문 안을 들여다봅니다. 내부를 들여다보더니 옆쪽으로 이동합니다.
어, 사람 없는 거 봤나 보다.
오.
그리고 이제 난간을 타고 겁도 없이 성큼성큼 발 한번 잘못 디디면 뚝 떨어지는데.
근데 면장갑을 꼈어.
아, 전문 도둑이다. 장갑 딱 낀 게
예, 예.
네.
준비하고 온 사람이에요.
자, 반대쪽도 창문으로 또 기웃기웃댑니다.
민첩해.
어딘가 열렸겠지 했나 봐요.
어머머머.
그러더니 다시 아까 처음 있었던 자리로 돌아와서 창문을 열고
어, 열려 있었어?
어, 열려 있었나?
안으로 들어갑니다.
저런 곳을 잘 안 잠궈.
아, 어떡해.
네. 아, 한참 후에 나타난 이 남성의 정체는 바로 빈집털이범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주택가를 벗어나서 유유히 예, 다른 지역으로 도주를 했습니다.
이야, 다 찍힌다, 다 찍힌다.
씨씨티비, 진짜 씨씨티비 진짜 많다.
네, 최고, 우리나라.
예, 빈집털이범을 잡기 위해서 경찰이 총력을 기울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전라남도의 한 모텔에 예, 이 빈집털이범이 예, 숙박하고 있다는 첩보를 듣고 모텔을 덮칩니다.
응. 인천 경찰서에서 왔어요. 절도 혐의를 해가지고 지금 체포영장에 의해서 체포하는 겁니다.
오 개월이 걸렸습니다.
와, 오래 걸렸구나.
경찰들이 이 범인을 잡기 위해서 고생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우.
잠깐만. 수갑 하나 풀어줘.
아이고, 반갑네.
아이고, 너무, 너무한 거 아니에요?
경찰, <laughs> 경찰분들이 하는 예, 약간 푸념 같은 얘기 들리시죠?
아, 너무 고생했구나. 그러니까.
너무한 거 아니에요?
오 개월이면 진짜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예. 야, 아, 예. 열한 곳의 주택을 돌면서 현금과 달러, 금, 상품권 총 천구백삼십만 원 상당의 금품을 절도한 빈집털이범의 모습이었습니다. 아, 특히 경찰들이 이 범인을 반가워했던 이유가 따로 있었죠.
네, 범인을 검거하는데 약 오 개월이 걸렸다고 했잖아요. 처음에는 절도 신고가 들어온 것이 인천이었는데 그 뒤로 범인이 강릉, 동해, 삼척, 울진, 여수, 순천
와.
정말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절도 범죄를 저질렀거든요. 담당 경찰들이 이제 꼭 잡겠다는 일념 하나로 범인을 따라서 오 개월간 <laughs> 전국을 쫓아다닌 끝에 체포에 저렇게 성공을 한 겁니다.
예.
아이고, 반갑네.
아이고, 너무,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어, 얼마나 원망스러웠겠습니까?
예.
너무하다 이런 말이 자기도 모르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야?
예.
아, 근데 하- 범인분도 대단하시고 담당 경찰관님들도 너무 고생이 많으셨네요.
그러게요. 수고하셨네요, 진짜.
멋있어.
네, 저 담당 경찰관의 형사들이 정말 대단한 게 이유가 있습니다. 저 범인이 오 개월 동안 붙잡히지 않은 것도 이유가 있었는데요. 저 범인이요, 자기가 검거되지 않기 위해서 현금만 사용했고요.
음.
어, 기록이 없.
씨씨티비가 달린 시내버스는 전혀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와.
그래서 시내버스를 이용할 만한 거리는 도보로 걸어서 다 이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꼬리 잡기가 정말 쉽지 않았던 거죠.
오.
멀리 장거리 이동 때만 교통수단을 이용한 것 같아요.
음.
그런데도 담당 경찰관의 형사들이 정말 할 수 있는 모든 노력 끝에 결국 오 개월 만에 검거를 하고야 만 것이죠.
아, 예.
그러던 와중에 경찰서로 이동해가지고 어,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언젠가는 잡힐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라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아,
꼭 이런 분들이 있다니까.
아, 참. 네.
본인도, 본인도, 아유, 저도 생각보다 오래 걸려 돌아다녔네요.
아유, 오래 걸리셨네요. 뭐 이렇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예.
더, 더 화나게 하는데요?
네.
진짜 약간, 예, 뻔뻔하네.
예, 그러니까요. 뭔가 괘씸죄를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저 범죄자는 어떤 처벌을 받나요?
예. 음.
이 범인은요, 이미 동종 전과로 교도소에서 장기 복역을 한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벌을 받게 된다면 절도와 주거 침입 혐의로 삼 년 정도의 징역형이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출소한 지 얼마 안 돼서 누범 기간이었다고 한다면 가중처벌을 받아서 오 년 이상의 징역형이 선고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예. 아, 정말 뭐, 어, 뛰어봤자 경찰들의 손바닥 아닙니다. 예, 어떤 일이든 간에 결국에는 잡혀서 죗값을 치르게 된다는 사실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침 출근 시간인데요. 어, 이 서울 관악구의 한 골목길의 모습입니다.
응?
어, 지금 한 여성이 도망가고 있고 그 뒤를 남자가 상의 탈의가 된 채 쫓아가고 있는데요.
어. 무서워.
그리고 어, 잡자마자 폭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어? 대낮에?
아휴,
폭행당한 여성이 다시 횡단보도를 통해서 도망을 가니까 또 쫓아가요.
사람이 없나?
어, 이를 본 시민이 이제 남자를 말렸어요. 그랬더니 말리던 시민까지 폭행을 합니다.
아이고.
자, 심지어 그냥 사람이 지나가는데도 광분하면서 해코지를 합니다.
음.
결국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했어요.
아이고,
그리고 시민들의 도움으로 어, 추적한 끝에 여기 있죠? 가해 남성을 발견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예, 여전히 지금 상의를 벗고 있는 상황이고 어, 경찰이 체포하려고 다가가니까 갑자기 화를 내더니 어, 침도 뱉습니다.
어머, 왜 저래?
아, 진짜 기분 나쁘겠다, 진짜.
저런 있나 그래. 아.
소리를 빽빽 지르면서 침까지 뱉습니다.
아,
아.
바로 체포해야지.
예. 자, 이후에 이제 도망을 가려고 시도했습니다마는 아, 반대쪽에서 오는 또 경찰이 막아서면서 결국 체포가 됐습니다.
테이저라도 한번 맞아야 되는데, 저거. 아.
아휴.
진짜 겁도 없네요. 무슨 어떻게 경찰 사람한테 저렇게 침을 뱉어요. 아, 너무 개념이 없다.
음.
대체 무슨 상황인 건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여자분을 쫓아온 걸 보니까 설마 데이트 폭력인가요?
맞아요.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두 사람은 일면식도 없는 사이였습니다.
오.
그리고 보시면 이 주변의 남성들한테도 마구 달려들잖아요. 그야말로 무차별 폭행을 하다가 체포된 상황입니다.
아, 아니 왜 저래요 진짜.
네.
뭐 일면식도 없는 사이인데 왜, 왜 그런 거예요?
뭔가 혹시 마약이 아닌가.
음. 아,
예전에 막 택시에 달려들던 남자도 있었잖아요. 마약 범죄 워낙에 많다 보니까.
네. 근데 지금 자세히 보면 신발도 안 신고 양말만 신고 있어요.
양말. 응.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네, 그래서 출동한 경찰들도 처음에는 마약을 의심했는데 마약 검사 결과 음성이 나왔다고 합니다.
와.
그리고 남성은 술에 취해 그랬다고 진술했습니다.
어.
아, 납터?
아, 출근 시간이었는데요.
뭐. 아, 아니 저번에도 뭐 출근길에 모르는 여자 다리 차고 간 그런 범인도 있었잖아요. 아, 왜들 이러는 거예요, 정말. 왜?
아.
저 경우에는 그다지 어떤 합리적 이유나 의식적인 목적이 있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냥 내면에 있는 어떤 분노나 뭐 열등감, 자괴감 이런 것들을 소화하지 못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대리 분출하는 그런 형태의 폭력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저런 식의 폭력 행동의 수위가 저 상태로 머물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아.
계속 그대로 놔두면 나중에 흉기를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대단히 위험한 그런 분노와 공격성, 폭력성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법적으로 살펴보자면 폭행을 당하신 개별 피해자분들과의 단순 폭행죄가 적용이 됩니다.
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정도의 형량을 받을 것으로 변호사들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인도의 마디아프라데시주입니다. 어느 한 고속도로에 찍혀있는 모습을 보시면 트럭 뒤를 오토바이 한 대가 지금 바짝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트럭에서 뭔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죠? 도로 위로 트럭에 있는 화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운전자는 모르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자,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오! 위에서 사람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일부러 꺼낸 거야?
어, 위험해.
뭐지?
어, 자, 알고 보니까 두 사람이었고요. 달리는 트럭에서 물건을 훔쳐가지고 도로 위로 집어 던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안에 숨어 있었나?
모르나?
어떻게 한 거지?
세 사람이 공범입니다. 자, 그리고 본인들이 원하는 물건들을 집어 던지고는 탈출을 시도하는데요.
어, 어떡해, 어떡해.
와, 이게 높이가 지금 한 삼, 사 미터 되거든요. 야, 그런데 여기서, 야, 지금 달려가고 있는 오토바이 뒤로 탑승을 합니다.
와!
야,
서커스야 뭐야?
자, 그리고 한 명 더.
한두 번, 한두 번이 아닌데?
어떻게 타? 두 명을 어떻게 타?
아니,
지금 자리가 다 찼잖아요.
어.
한 명 더.
와.
야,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이게 연습,
대단한데?
겁이 없습니다, 진짜.
연습을 엄청 했나?
상습범이네.
예.
이야, 저거를, 저걸로 딴 거라지.
예. 인도에서 일어난 절도 사건인데요.
와.
트럭에서 오토바이로 떨어진 범인들은 어, 왔던 길을 되돌아가서 도로 위로 본인들이 던져놓은 물건들을 수거해서 달아났다고 합니다.
아, 달리는 트럭에서 달린 오토바이 넘어가는 거 보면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진짜 이럴
음.
그러니까요.
때 진짜 겁도 없다라는 말이
음.
예.
맞는 것, 아니, 아, 진짜 겁이 없네요.
야, 근데 뭔가 저 정도의 담력이면 다른 뭐 일을 하- 해도
네.
음.
맞아요.
뭔가 충분히 찾을 수 있을 것
네.
진짜.
같은데 참 안타까워요.
와, 왜 저러고 있을까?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요, 달리는 트럭에서 물건을 훔치는 범죄가 전 세계에서 곳곳에서 일어나는 범죄들입니다.
아, 그래요?
어.
네. 스웨덴에서는요, 달리는 화물 트럭에 뛰어 올라가서 가전제품을 상습적으로 훔친 범인들이 검거된 적도 있고요.
음.
중국에서도 시가 삼억 원 이상의 건축자재를 운반 중이던 트럭을 노린 저런 절도범들이 체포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 우리나라에서도요, 제가 현직에 있을 때 지방도로에 가면 이제 그 대형 마트 같은 곳에 물건들이 납품되는 때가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지방도로는 이렇게 속도가 많이 안 나니까 이 트럭들이 이동을 하면서 그걸 잘 묶지 않거든요. 그러면 올라가거나 떨어지는 걸 그냥 훔쳐서 절도하는 범죄들이 우리나라도 있었어요.
어. 아, 진짜 다들 간이 배 밖으로 나왔나 봐요.
예.
겁대가리 상, 아,
아,
겁대가리.
예, 이거 저 표현이 계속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겁을 상실했다는 게 이럴 때 쓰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예, 빡도 치고요.
<laughs>
네. <laughs>
예.
아, 진짜, 진짜 그런 말 하잖아요. 어, 겁대가리를 상실했네 이런 말 하잖아요. 진짜 이럴 때 쓰는 말인 것 같아요.
예.
저러다 진짜 혹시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건데 왜 목숨까지 걸고서 저렇게 트럭을 노리는 거예요?
그럼요.
범죄 심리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특히 저런 경제적 이익을 목적으로 한 범죄를 저지를 때 범죄자들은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하나는 이 범죄로부터 얻을 수 있는 수익, 얼마를 내가 이익을 볼 수 있느냐. 두 번째는 검거될 위험, 얼마나 내가 잡힐, 실패할 위험이 큰가. 거의 뭐 범죄의 경제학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잘 보시면 트럭이 가지고 있는 구조상의 특징이 있습니다. 워낙 트럭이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 차량 옆에 달린 사이드 미러, 이걸 통해서 이제 뒤를 봐야 될 텐데 사각지대가 발생을 해요.
네.
그걸 범인들은 알고 있는 거죠.
아.
두 번째는 트럭들이 짐을 최대한 많이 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높이 쌓게 돼요.
음.
그러면 기사가 다른 방식으로 뒤를 볼 수 있는 여지가 없어요. 안 보입니다. 근데 그걸 알고 있는 거죠.
백미러는 전혀 작동이 안 되죠.
셋째, 짐을 많이 싣고 빨리 달릴 수가 없습니다. 뭐 법적으로 제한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천천히 가니까 범행을 하기가 용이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일단 저 범행을 저질렀을 때 범행이 쉽고 검거될 가능성이 낮고 위험성이 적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음.
그리고 여기에다가 한 가지가 범죄 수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범인들이 어느 정도 정보가 있다면 어떤 트럭에는 고가의 상품들이 실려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럼 저 트럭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들이 조금만 어, 위험 감수하고 저 위에 올라갈 수만 있다면 훔친 물건의 가치, 수익이 상당히 클 것이다.
음.
음.
그런 판단을 하기 때문에 트럭을 노리는 저런 범죄가 기승을 부, 부리게 되는 거죠.
아, 뭔가 저 범인들이 그러면 비싼 물건을 훔쳤을 수도 있고 또 막 처분할 수도 있는데 좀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현지 경찰은 범인들을 추적 중이라고 합니다. 잡힌다면 인도의 절도법에 따라서 최대 삼 년의 징역 또는 벌금이 예상되고요. 동종 전과가 있었다면 징역형과 벌금을 함께 선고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음.
아, 지금 뭐 이렇게 저 범인들이 갖고 있는 이런 무모함으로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걷기 전에 예, 용기 있게 올바른 길로 빨리 다시 돌아오는 현명한 선택을 하길 기대해 봅니다.
음.
모두의 즐거움 MBC 에브리원.